현문 스물. 우리나라는 두 집 건너 교회가 있고 신자도 많은데 사회 범죄와 시련이 왜 그리 많은가? 현답 스물. 이는 십칠 번과 같이 기독교인이 종교의 기본을 지키지 않으면 더 악해진다고 경서는 말하고 있다. 배도하면 더 많은 귀신이 그 속에 들어간다고 하였다. 우리나라는 기독교인이 전체 인구의 삼분의 일도 안 되며 불신자들이 삼분의 이가 더 된다. 잘못이 기독교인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다. 불신사회와 기독교 세계가 부패하여 불신과 범죄가 가득하면 창조주는 그 세상을 허물 것이다. 이때 새하늘 새 땅이 창조되고 하늘의 참 문화가 세상을 새롭게 할 것이다. 이병철 씨는 사후에 자기 몸과 자기 영혼에 대해 생각해 봤는가? 알지 못해 못했을 것이다. 음부에서 예수님을 만나 지옥과 천국과 세상의 부패한 것과 자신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배워 구원받기를 기도한다.